안녕하세요. 기백약초꾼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붉은 태양이 떠오르려고 바다를 아주 이렇게 붉게 물들여 놨네요. 올해는 임인년 검은 호랑이띠 해입니다. 항상 저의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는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을 성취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여기는 경주시 양남면 읍천리에 있는 주상절리 전망대 타워입니다. 예전에는 타워가 없었는데 에, 요즘에 와 보니까 이 타워가 생겨서 아주 밑을 내려다 보니 아주 모습을 잘 볼 수가 있어서 정말로 좋습니다. 이 대자연이 만들어 놓은 이 걸작품을 보니 자연은 정말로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고, 예, 제주도에도 이 주상절리가 있는데 제주도에는 둥근 기둥 모양을 하고 서 있는데 그런 형태인데 이곳에는 각이 져 있고 또 누워있는 형태가 좀 특이합니다. 상당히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굉장히 좋죠. 오늘 이곳에는 파도가 상당히 많이 치고 있습니다. 파도가 많이 쳐서 자세히 볼 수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자세하게 보아질 수가 있어서 대단히 좋습니다. 오늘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. 이제 파도가 많이 이렇게 쳐가지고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형태를 이렇게 자세하게는 못 보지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한번 감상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곳에는 지금 보니까 숙박시설도 펜션 같은 것이 많이 들어서 있고 또 음식점도 상당히 많이 생겨나 있네요. 그래서 이곳에는 한번 시간이 되신 분들은 한번 오셔갖고 구경도 하시고 맛난 음식도 한번 드시고, 에, 이쪽으로 이제 그 여행을 한번 오신 분들은 한번 들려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건강은 건강할 때 돌봐야 합니다. 우리가 건강해야 자식들한테 짐이 안 되고 또 자식들한테 도움을 주는 것이니 항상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셔서 올해는 어느 한 분 아픈 분이 없기를 정말로 기다리겠습니다. 올해도 이 우리나라 산과 들에 자생하고 있는 모든 산야초를 계속해서 계절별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저의 영상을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